안녕하세요. 로미입니다. 로미 특강 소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저의 특강은 입시에 기반해서 대치동의 실제 학원, 사교육 현황과 엄마표 노하우를 결합한 이 세 가지 키워드로 소개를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강의를 하게 되었는지 간단히 저의 소개 먼저 말씀드리고, 그리고 강의의 샘플 페이지들 보여드린 후에 어떤 강의를 선택하셔야 할지, 그리고 왜 제가 단어장을 만들게 됐고 어떤 구성인지까지 어, 짤막하게 중요한 내용들 말씀드릴게요. 일단 저에 대한 소개는 네이버의 강사 김민지 혹은 작가 로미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시면 나옵니다. 어, 교육학을 공부하고 싶어서 현재 고려대학교 교육대학원에서 석사과정 하고 있고요. 봉사활동처럼 이제 멘토링이라고 그 초등학생들 방과 후 가르치는 활동들을 하면서 이제 우수하게 했어서 우수 멘토로 교육감 표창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사실 본업은 아이티 대기업에서 전략기획을 이제 십육 년 차가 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회사에서, 어, 빅데이터 분석하고 고객 조사해서 조사 내용 분석해서 인사이트 도출하고 이러면서 이제 전략안을 기획하는 작업들을 하다 보니까 대-, 방대한 데이터를 좀 더 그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방안을 도출하고 이런 일을 계속해서 해오고, 또 마케팅 전략을 하면서 어떻게 좀 쉽게, 어, 잘 이해할 수 있게 적용할지 이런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아이를 키우면서도 단순히 그냥, 어, 이 시기에 뭐 해야 되지? 라고 하기보다는 좀 더 입시를 목, 그 목표로 두고, 물론 입시만을 위해서 키우는 거는 당연히 아니지만 이왕이면 그래도 입시를 잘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남편이 고삼 담임이다 보니까 실제 대입이 어땠다라는 이야기를 계속 남편이 이제 이십여 년 동안 고등학교 교사를 강남 팔 학군에서 해왔는데 그걸 들으면서 아, 그냥 남들이 한다고 따라해서 되는 게 아니구나, 이런 실패 사례가 많구나라는 걸 보고 좀 더 거꾸로 생각을 한 거죠. 이 시기에 고등학교 때 대입을 잘하고 대학 간 다음에 또 취업을 잘하고 요런 것까지 고려를 해서 좀 더, 어, 부족한 부분, 후회할 부분을 줄이고 싶다라는 생각에 자녀 교육에 대해서도 체계적으로 정리를 해보자 해가지고 이제 제가 답답해서 제가 궁금한 마음에 엄마로서 많이 알아보기 시작했고요. 그러면서 제가 원래 또 그 유학 가서 공부하고 이런 의지가 있었다 보니 이제 육아휴직을 낸 김에, 어, 좀 더 공부를 해보자. 특히 교육학에 대해서 학문적인 토대를 닦자 해서 석사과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유아, 초등 아들 둘을 키우고 있고요. 그 저도 이런 강의 활동하는 거에 관심이 많다 보니 테솔 국제영화, 국제영어교사 자격증을 취득했었고, 그걸 바탕으로 이제 아이에게 아기 때부터 책 육아 계속 책 읽어주는 거 하면서 엄마표 영어도 하면서 엄마표로 수학을 계속 해주었습니다. 그런 활동들이 나중에 보니까 많이 도움이 됐더라고요. 그 덕분에 이제 아이가 좀 언어가 굉장히 느렸어요. 어, 언어 치료 받으러 가야지 하고 대기를 걸어둘 정도로 좀 어릴 때 발달이 빠르지는 않았습니다만 계속해서 이제 엄마표 노출을 해주고 신경을 써주고 하다 보니까 많이 성장을 했고, 그래서 대치동 영유를 칠 세에 딱 일 년 다녔고요. 그것도 이제 엄마표로 계속 해주고 싶었지만 둘째가 태어나면서 이제 신생아를 데리고 아, 엄마표로 해주는 건 무리다 하고 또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저희 아들도 영유 보내달라 해가지고 이제 칠 세 때 영유를 일 년 다녔고요. 그리고 나서 대치동에, 어, 그냥 셔틀 다니는 좀 더 편한 영어학원 보내다가 어, 좀 이제는 좀 더 좋은 학원도 한번 레테 봐볼까 해가지고 빅파이브 초등 영어학원에 붙었고 아이엔에 어, 리딩이랑 writing은 탑반이 나왔어요. 근데 이제 어릴 때부터 언어 말하는 게 빠른 편은 아니었어서 탑반까지는 아니고 이제 아이엔에 현재 재원 중입니다. 그리고 수학도 어릴 때부터 워낙 제가 따로 신경을 써서 많이 해줬다 보니 필즈를 초일 일월부터 다녔어요. 근데 대치동 치고는 빠른 편은 아니지만, 어, 좀 천천히 시작을 한 편인데 그거에 비해서 이제 초이 십일월에 보는 시험에 좀 우수한 성적으로 황소 경시반에 합격을 해서 응시생 약 일만 명 중에 한 상위 일 퍼센트대 정도의 성적을 받고 현재 황소 경시반에 재원 중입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이 아무래도 어릴 때는 영어 수학의 이런 지표들이 좀 관심을 많이 가지는 거다 보니 저의 내용을 보고 아, 이런 거 어떻게 하셨는지 좀 구체적으로 강의해 주세요 라는 요청들이 블로그에 올라왔어요. 제가 기록들을 남기다 보니. 그래서 처음에 가볍게 특강을 시작했었는데 이제 계속 다른 과목도 요청이 오고 또 들으셨던 분들이 또 이것도 알려주세요 해가지고 늘리다 보니 지금까지 강의가 총 여덟 개가 되었고 엄마 인강에서도 대치동식 엄마표 영어에 대한 강의를 했습니다. 이 외에도 정부 기관이나 학교나 뭐 문화센터 이런 데에 강의를 많이 다녔고요. 뭐 대학원도 있고 초등학교도 있고 굉장히 다양하게 일부러 좀 많은 분들을 만나보고 요 분들의 관심사가 뭔지 들으려고 좀 노력을 하고, 어, 제가 제일 관심 있는 분야가 먹고 살기예요. 먹고 살려면 진로와 진학이 핵심이잖아요. 진학을 잘해야 진로를 잘 정하고 거기에서 어떻게 행복하게 살고 요런 거에 관심이 있어서 이제 책도 뭐 육아서도 쓰고 자기계발서도 쓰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네이버에 작가 로미 검색하시면 보실 수 있고 총 팔로워 팔만에 이제 재작년, 아, 어, 이제 재작년이네요. <laughs> 이천, 네, 재작년에 주한 미국 대사관에서 선정한 에듀케이션 인플루언서에 선정이 돼서 이제 미국의 대학교들 탐방을 가서, 어, 거기에서 미국 유학은 현, 실제로 현재 어떤지 이런 것들도 보고 와서 이 관련된 취재 내용도 블로그에 올리기도 했었고요. 교육청 우수멘토 표창도 받았습니다. 즉 엄청난 교육 열혈맘이라는 거예요. 제가 뭐 대치동 강사라거나 이제 학원을 하거나 이런 사람이 아니라 내 애를 어떻게 하면 좀 더 이렇게 좀 그 잘 뒷바라지 해줄 수 있을까라는 거를 좀 더 체계적으로 보고 싶어서 정말 열심히 산 엄마다 <laughs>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백그라운드, 백그라운드가 있다 보니까 이제 강의를 만들 때 그냥 음, 몇 살에 어디 가야 돼 이런 거 말고 좀 더 좀 로드맵을 제 회사에서 장표 그리듯이 어, 뭐 이걸 그린 지가 이제 십오 년이 넘었으니까 이런 작업들을 맨날 해오다 보니 좀 정리를 잘 해보자 싶어가지고 나이별로 과목별로 인기 학원은 어떻고 또 학원을 안 보내는 집들은 이거 참고해서 뭐 시간을 얼마나 써야 되고 이런 거 궁금해 하시니까 이런 거를 쫙 이제 정리를 하게 됐죠. 그러면서 대치동에 이런 거는 현황을 정리해보면 이렇지만 사실 대치동이 정답은 결코 아니거든요. 여기에도 실패 사례가 많아요. 소문이 안 나서 그렇지. 그렇다면 그 대치동을 참고해서 학년별로 과목별로 실제 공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서 각 과목별 로드맵을 그려드리는 특강을 만든 거고, 과목별로 봤을 때도 그렇고 나중에 봤을 때도 좀 전반적인 비율을 어떻게 가져갈지, 어떤 방법으로 집에서 해야 될지를 이렇게 도식화도 하고 체계적인 내용들 구체적으로도 강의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문제집 같은 경우에도 워낙 다양하잖아요. 저도 실패했던 문제집이 많아요. 근데 저는 이제 요런 데 관심이 있으니까 이제 그 교보문고 강남점에 가서 문제집을 하나씩 하나씩 살펴봅니다. 그러는 거 보면서 또 저희 아이 테스트 해보면서 어떤 유형의 경우 어떤 문제집이 좋다 이런 것도 정리해서 말씀드리고요. 교과 수학을 어려워할 수 있어요. 그런 아이들이 사실 더 많습니다. 그 경우에 부분별로도 또 따로 볼만한 문제집, 영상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도 알려드리고, 특히 또 황소 관심 많으시잖아요. 여기 가기 위해서 나이대별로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 그리고 꼭 요런 코스로 해야만 한다, 이게 정답이다 이런 거 절대 아니에요. 느낌 오시죠? 요런 걸 하면, 어, 참고해서 도움이 될 수도 있다. 또 엄마표가 가장 좋지만 힘든 분들도 많잖아요. 그런 경우에 외주를 어디에다가 어떻게 <laughs> 맡기면 되는지. 그래서 황소가 네 개 반이 있는데 그중에 일품 실력반을 목표로 한다면 어떤 문제집을 해야 되고 이거는 어떤 특징이 있고 심화 경시반이 목표라면 뭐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도 체계적으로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이런 거는 실제 그런 황소의 과외, 뭐 준비 학원들이 또 따로 있고 굉장히 비싸요. 그런 학원들 당연히 그 몇십만 원씩 한 달에 내면서 일 년씩 다니고 그러거든요. 그런 거 이제 집에서 따로 챙겨주실 수 있게끔 이런 내용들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또 아무래도 이런 강의까지 들으시는 분들은 자녀 교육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최상위권이 되기 위한 관련된 내용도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의대 입시라든지 입시 제도가 어떻게 바뀌는지 이런 것도 알려드리고, 단계별로 초저에는 뭐 영역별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초중 시기에는 좀 달라져야 하는 거, 초고 시기에 어떻게 달라져야 하는지, 뭐 특히 영어 같은 경우엔 초고 오 학년 정도 되면 좀 정확도, 문법 이런 좀 구문 독해 이런 것들도 신경 써야 되고 이런 터닝 포인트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런 말씀들을 드리다 보니 저의 강의를 원래 유초등 타겟으로 맞췄었는데 중고등 부모님들도 가끔 들으시더라고요. 이제 입시 얘기에 대한 구체적인 사례와 제도 변화가 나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공-, 중고등 공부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남녀의 성별 특성, 사실 이것도 좀 크거든요. 그래서 그냥 음, 이 동네가 좋으니까 하자 이게 아니라 좀 어떤 면이 일반적으로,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죠. 근데 대부분의 학생들은 좀 여학생과 남학생의 뭐 과목별 특징도 있고 기질적 특징도 있고 이런 거 말씀드리면서 이제 강의 내용 외에도 이제 첨부 파일로 그런 주요 정보 정리해서 보여드리고 체크리스트 이런 파일들도 만들어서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 예를 들면 서울대 의대 이런 의대 입시에서 실제 쓰였던 복귀했던 문제들, 문항들, 뭐 그런 족보 같은 거 이런 것도 공유를 드리고요. 그 과-, 강의마다 어떤 첨부 파일이 있고 어떤 강의 내용이 있는지 목차에 자세히 언급을 해두었습니다. 그래서 강의가 현재까지 총 엄마 인강을 포함하면 아홉 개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엄마 인강에는 이제 엄마표 영어를 좀 더 체계적으로 할 수 있게 완벽 패키지 이렇게 해두었고, 여기 저의 블로그에서 들을 수 있는 강의들은 이 일 번이 가장 최근 거고 요 밑에는 과목 순으로 정렬을 해두었습니다. 초등 최상위권 플랜은 좀 더 입시 제도나 학군지나 뭐 최신의 정보, 최상위권 교육 방법 어떻게 하는지 그런 거 궁금하신 분들이 들으실 만한, 좀 기초적인 거는 제가 웬만한 거 다 책 뭐 많이 책도 읽고 강의도 듣고 해가지고 다 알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이나 저희 강의 이미 많이 들으셨던 분들 중에 업데이트 강의 요 들었으면 좋겠어요 하는 분들을 위해 만든 강의이고요. 과목별로 있는 것 중에 어, 처음에 딱 하나만 듣겠어요 하신다면 국어 로드맵 특강을 좀 추천드리긴 하는데, 좀 더, 어, 실질적으로 당장 적용을 하시는 데에는 사실 황소 대비 혹은 수학 로드맵 이런 거를 더 선호하시긴 하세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그 사교육이 수학이나 영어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요런 쪽을 좀 더 많이 들으시고, 보시면 이거는 전반적인 로드맵이고, 두 번째 독서 토론 논술은, 어, 이 강의 이후에 좀 더 구체적으로 완전 하나하나 매뉴얼이 있으면 좋겠어요. 로미님이 하는 거 좀 완전 그 사례 더 포함해서 알려주세요 하는 요청이 있어서 좀 이거의 심화, 구체적인 버전으로 독서 토론 논술 특강, 이거는 이제 입시 제도 중에 논술로 가는 또 대입 전형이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면서 실제 수행평가의 글쓰기 어떤 식으로 하는지, 독서를 어떤 식으로 연결해주면 그 글쓰기 연습을 할 수 있는지, 토론은 나중에 뭐 면접 준비 어떤 식으로 연결되고 어떻게 실제 연습을 할 수 있을지, 그런 제가 아이와 활용했던 자료들 보여드리면서 하는 독서 토론 논술 구체적 매뉴얼 특강이 있고요. 수학의 경우 첫 번째로 유아부터 초, 중 정도까지 수학교육의 갈피를 좀 잡고 싶다. 근데 나는 대입 기반으로 잡고 싶다 하는 초보 입문자 대상의 뭐 사고력이 뭐고, 어, 교과가 뭐고, 연산이 뭐고 이런 거부터 정말 A to Z로 알려드리는 로드맵 특강이 있고, 이제 황소 대비 교과 수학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집 봐야 되고 어떤 진도로 봐야 되고 수학 구멍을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에 대한 게 수학 이 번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 같이 들으시면 할인이 많이 되게끔 패키지로 엮어 두었고요. 그리고 영어는 영어 로드맵 특강은 좀 더 낮은 레벨부터예요. 유아부터. 에이알 사 점대, 에이알 사 점대가 뭔가요 하신다면 아직 이거 이전이실 거예요. 사 점대라는 건 그야말로 약간 해리포터 좀 직전의 어, 줄글만 가득한 두꺼운 책 있죠. 그 정도 읽는 레벨이 사실 보통 사 점대예요. 그거 읽기 전까지는 이제 처음에 얼-, 어떻게 정말 파닉스부터 시작해서 구체적으로 제가 어떻게 영어 준비를, 영어 교육을 해왔는지, 제가 또 테솔이 있으니까 영어는 좀 더 전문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체계적, 단계적, 어, 추천 도서 리스트 같은 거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모든 거에는 그 관련된 리스트는 다 따로 그 캡처하실 수 있게 이 피피티로 일부러 제 얼굴 뭐 못생겼는데 <laughs> 뭐 하러 굳이 보고 싶으시겠어요. 그래서 얼굴보단 요 피피티 캡처 한번 하시면 이제 자막의 경우에는 캡처를 여러 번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러지 않게 한 번에 보실 수 있게끔 다 해두었고, 국어 로드맵 특강에서도 그런 추천 도서 학년별 리스트 다 포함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영어 이 번은 좀 더 어린, 더 기초적인 영유 어디 보내야 하고 뭐 조심해야 하고, 영유 다음에 그러면은 입시 로드맵이 초등 영어학원 어떤 의미이고 어디를 골라야 하고 뭐 이런 내용들 있잖아요. 그래서 대입이 어떻고 연결이 어떻게 되고 그런 거 막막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맨 처음에 했던 특강이에요. 근데 이것도 도움을 받으시는 분들이 또 있으시거든요. 뭐 대상이 크지는 않지만, 그래서 강남구, 서초구, 뭐 크게 잠실 쪽, 그 송파구 요런 분들이 들으시는 강의이고요. 그리고 초저 학습 현황 미니 특강은 이 로드맵 특강을 다 한 이후에 이제 사회과학 특강을 만들어야지 하고 있는데, 그거 외에 좀 최근 업데이트된 거 알려주세요 해서 그 미니 특강으로 좀 더 싸게, 그리고 제 현황들 초등 저학년 시기에 어, 초등 영어학원 어떻게 선택했고 여기가 어떤 특징이고 사회성은 저 프로그램도 뭐 학원 같은 곳에서 이제 이용을 했다고 했잖아요. 뭐 그런 거가 어떤 시기고 뭐 필즈 황소 추천 비추천 유형과 대치동 트렌드 이런 거 포함해서 좀 더 그 라이트하게 준비했던 특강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있으니까, 어, 부모님들께서 좀 우리 아이 부족한 부분 좀 챙겨주고 싶은 부분 들으시면 되고요. 엄마표로 하지 않더라도 학원 고르시고 학원 백업하시고 하시더라도 사실 좀 방향을 알고 계셔야 많이 흔들리지 않으세요. 그래서 제 강의 듣고 나면 좀 갈피가 잡히고, 아, 이런 사-, 사사로운 이야기에 흔들리지 않게 된다, 이런 후기들을 또 많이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강의로만 할 게 아니라 진짜 학습 능력의 핵심은 결국 문해력, 독해 능력이거든요. 왜냐면 모든 시험이 다 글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학원에 가면 선생님이 막 말씀하시는 쇼를 사실 관람하고 오는 아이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중요한 건 나 스스로 글을 봤을 때 그걸 잘 이해해 나가는 능력이잖아요. 그래서 그러려면 기본적으로 어휘를 알아야 문장을 읽고 문단을 읽는데 아이들이 어휘력이 너무 떨어져요. 점점점 더 심각합니다. 학습 격차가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그게 너무 안타까워서 저는 또 제가 비학군지에서 또 사교육 없이 좀 힘들게 헤매면서 자란 케이스예요. 그래서 더더욱 좀 교육열이 높아진 거죠. 제가 너무 답답했기 때문에. 그래서 아, 문해력을 키워야 되고 그러려면 어휘를 반에서 수업에서 다 챙겨줄 수가 없는 게 그거 어휘 하나하나 알려주다 보면 진도 못 나가거든요. 그래서 진도는 나가야 하고 그래서 결국 어휘는 집에서 챙겨주셔야 하고 그 어휘 중에서도 가장 사실 핵심이라는, 핵심이라 볼 수 있는 게 수능 시험에 나온 그, 그 기출 어휘거든요. 기출 어휘 중에서도 좀 빈출되는 자주 나오는 어휘들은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근데 아유 뭐 초등학생인데 수능 어휘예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사실 이런 단어들 알아두면 훨씬 도움이 되고 어, 기본적인 물론 교과서에 나오는 어휘 정도만 알아도 뭐 예를 들면 중간 정도는 하는 거죠. 평균 정도 하는 건데 저는 이제 좀 이제 아이들이 사춘기 오기 전에 <laughs> 부모 말을 들을 때 같이 한 페이지씩 하루에 한 페이지씩 이런 학습 어휘들을 접하기만 해도 어휘력이 엄청 올라가요. 그래서 저희 반 담임선생님도 아 저희 애는 진짜 어, 표현력, 어휘력 이런 게 너무 좋고 막 이런 말씀들을 하시거든요. 집에서 하루에 한 장씩 이렇게 봐주는 거예요. 저희 아이 보여주려고 만들었던 자료이고 뭐 예를 들면 변환, 점진적 이런 거 어렵잖아요. 근데 또 영유 다닌 애들은 아 이게 사실 transformation이야 그러면 아 이렇게 이해해요. 리턴이라던가 이렇게 영어가 친한 애들은 또 요 단어가 영어로 보여줬을 때 엄청 쉽거든요. 그래서 수능에 나온 국어 지문을 영어로 보여주고 또 심지어 어휘력에 좋은 한자어 풀이까지 나와 있고 그리고 이 뜻과 예문도 다 그 초등 레벨로, 초등 최상위권 레벨로 아이들이 이해하기 쉽게끔 표현을 해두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처음에는 이제 국어, 사회, 과학 다 합쳐서 한 권으로 이십사 년 수능 기출 만들었었다가 반응이 너무 좋아서 이제 그 과목별로 나눈 거예요. 이게 국어고요. 이거는 사회입니다. 사회에도 선택 과목이 굉장히 많은 거 아시죠? 근데 이제 우리 초등, 중등 학생들은 어, 통합사회, 통합과학 전부 다 봐야 되잖아요. 선택 과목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골고루 다 잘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좀 알아두면 좋고요. 결국 국어에서 비문학 지문도 다 이런 사회과학 관련된 지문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사회과학도 미리 알아두면 좋은데 이거는 이것까지 학원 다니기엔 사실 너무 비, 부영, 비용 부담이 크잖아요. 시간도 없고 그래서 집에서 한 페이지씩 볼 수 있게끔 수능에 나온 지문과 그 지문에서 좀 중요한 개념 있죠. 그거를 좀 쉽게 설명해 놨어요. 뭐 예를 들면 경제교육 아이들 시켜줘야 되잖아요. 그거 어렵지 않게. 은행에 돈 맡기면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늘어나요. 이자 덕분이에요. 뭐 이러면서 우리 아이들 꼭 알아둬야 되는 개념을 쉽게 설명해 놨고요. 이거에 대해서 하루에 한 페이지씩 보면서 엄마 아빠 밥 먹으면서 같이 얘기해 주시면 돼요. 어, 정기예금을 맡겼는데 중도 해지를 했고 이거는 약간 이제 초고학년 그리고 레벨이 좀 올라갔을 때 볼 수 있는 그럴 만한 난이도이긴 한데요. 난이도 다양하게 있고 또 경제, 뭐 사회문화, 윤리 뭐 다양하게 다 포함을 해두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사도 우리 현재 아이들 기준으로도 다 필수예요. 의대를 가더라도 뭐 서울대를 가더라도 한국사는 무조건 봐야 하고요. 삼 등급 이하로 나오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한국사는 우리 초중 아이들도 당연히 필수일 거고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막 옛날 과정부터 하나하나 사소한 거 암기하느라 지치고 시간을 너무 많이 쓰기도 해요. 근데 그러실 필요 없이 수능에 나온 거 보면서 좀 핵심이 뭔지 미리 좀 대강 파악하고 아, 수능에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구나라고 잡고 가면 훨씬 시간을 아낄 수 있거든요. 이거 보시면 어, 어려워요. 너무 변란이 뭐야. 어, 뭐 이게 무슨 소리야. 막 이런 생각이 들죠. 근데 그거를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준으로 역사 스토리를 풀어두었고, 근데 제가 초등학생 강조드리지만 사실 구매자분들 중에는 중학생분들도 꽤 계세요. 왜냐면 이렇게 쉽게 풀이해둔 교육 자료를 어, 충분히 중학생들한테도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시고 아, 이런 의미가 있구나. 예를 들면 급료 이렇게 나와 있으면 뭔 소리야 하는데 일을 받, 일을 하고 받는 돈이야. 회사에서 매달 급료를 받아 생활해요래. 어, 이거 무슨 뜻 같아? 아, 월급할 때 급이다. 그지? 아, 요금할 때 요인가? 이런 식으로 좀 아이들이 추측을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게 그 한국어는 다 한자 뜻이 대부분 있잖아요. 그래서 그 추측을 해나가는 능력을 연습하고 하는 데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어, 이런 뜻풀이와 예문, 그리고 쉽게 써져 있는 어, 단어장입니다. 과학도 해두었는데 과학은 사실 수능 과학은 너무 어려워서요. 어, 아무리 쉽게 <laughs> 하려고 해도 기초적인 게 좀 필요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왜 여- 영어랑 국어는 선행이라고 할 게 따로 없이 체계적이지 않, 어, 그 완전 체계적이라고 할 수가 없는데, 아, 체계적이지 않다는 게 이제 교과 과정이 뭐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 때 국어 잘 못했다고 중학교 때 무조건 못하는 거 아니고, 그런데 수학이랑 과학은 그 단계가 꼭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수능 기출이 아니라 과학은 고일 삼월 모의고사 기출로 만들었어요. 그게 뭐냐면 중학교 삼 학년 과정을 요약해 둔 거고요. 이걸 알아야 우리 아이들이 수능 보는 통합과학을 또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알아두어야 하는 내용이고, 이 문제를 보고 이거 아이들이 보면은 뭐야, 왜 저울을 왜 굳이 물속에서 달아? 이렇게 <laughs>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의 핵심 원리를 쉽게 써두었어요. 부력 때문이고요. 부력은 물체를 위로 밀어주는 힘이에요 하면서 아주 쉽게 원리의 사례와 함께 물의 튜브처럼 이런 거 설명해 두었어요. 그리고 영어도 물론 영어 단어장 좋은 거 많죠. 하지만 저는 수능 영어 지문에서 그 지문에 이거 사실 제가 다 아는 단어지만 제 맘대로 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다 하나하나 네이버 옥스포드 사전 이런 거 다 찾아서 그거에 있는 내용 넣어놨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아이들이 보통 단어 뜻을 사전에서 찾으면 영단어의 한국어 정의만 보고 대강 이해해서 쓱 넘겨버려요. 근데 그게 아니라 수능을 잘 보려면 이 단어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뜻 중에 여기에서 맞는 거 알아야 되고요. 정독, 정확하게 독해를 할 줄 알아야 일 등급, 이 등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나온 뜻과 이 정의만 보고 사실 이해 못하는 애들도 많아요. 예를 들어서 constraint, 제약, 어, 제약? 들어봤는데? 이 정도로 하고 이 뜻 자체 모르는 아이들 정말 많아요. 이 한국어 정의 자체를. 그래서 이거를 보고 그것뿐만 아니라 영영사전 풀이와 한국어 사전 풀이를 두고 한자어까지 포함을 해두었어요. 그래서 평가가 아, 평하다, 값 이런 뜻이구나라는 거를 보고 정확하게 정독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게끔 하면서 예문도 쉬운 예문으로 포함을 해두었고, 여기에 별, 뭐 품사, 그리고 색깔 이런 거 다 사전에 나와 있는 그 빈출과 난이도 구분해서 넣어두었습니다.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여기에도 이십오 년 수능에 나온 건데 high yield 이런 게 있으면은 yield 뭐 쉬운 거 아니야 할 수 있는데 여기 단어 뜻 중에서도 수확량, 수확한 농작물 생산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서 아, 거두어들인 양이다 이런 뜻이어서 수확이라는 뜻이 있구나 뭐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게끔 체계적으로 단계별로 구성을 해두어서 위에부터 천천히 여기만 읽고 해석 한번 시도해보고 자기가 해석한 거랑 이 한국어 뜻 비교해보고 단어 보고 이제 한자어까지 다 보고 예문 읽어보고 만들어보고 하게끔 만들어준 구성이에요. 여기까지 저의 강의와 단어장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구체적인 내용은 블로그 공지글 보시면 더 나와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